오, 이런 이런.
죄송한데 저희가 이 사용 시간이 세 시까지거든요. 저희가 이제 철수를 해야 돼요. 여기 요, 요 드론, 요, 요 드론장이. 저희는 이제 저기 세 시부터 저 세미나장에서.
아, 그럼 벌써 철수가 다 돼야 되나요, 지금?
예?
안 되죠? 지금 안, 말씀 못 해주시는 거죠?
아, 예. 저희가 지금 여기서 철수에 나와야 돼요.
아, 그러면
예. 야, 우리 거 철수해야 돼. 지금 다른 분들 들어와야 돼.
지금 저 보여지는 저 드론은 어디에서 사용되는 거예요?
예, 예. 어, 저기 원래 헬리캠이라고, 그 방송 촬영 지금 뭐 에스비에스 뉴스나 아니면 일 박 이 일 같은 데서, 어, 아주 그 간편하게 날릴 때는 저걸로 찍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좀 고요, 그 고화질이나 뭐 그런 걸 요구할 때는 요즘 큰 기체로 나가요.
아, 그래서 보통 촬영 현장에서 이용되는 드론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저거는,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기에 가서 자세한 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쪽으로 가시면 다 각종 드론이에요.
네. 사용 시간이 지나서 철수를 해야 한다면 좀 아쉽죠?
아, 예. 철수를 했, 아, 예. 조금 늦었네요.
네.
그럼 여기 관계자를 만나서 그 사용 설명에 대해서 개원이라든가 그 여러 가지를 좀 질문 좀 해보시고.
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어, 궁금해서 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알기로는 여기 드론이라고 해서 알고 있는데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니, 저희 제품이 지금 본사는 홍콩 제품이고요.
어떻게 또, 네네. 네네.
이번에 한국 사무소에서 한국 사무소가 들어오게 되면서 아시아에선 최초로 한국에서 이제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에요.
네. 예. 네. 아, 그렇군요. 지금 드론이라고 하지만 다 이게 생김새도 정말 다른데, 그, 지금 모양이 다른 것처럼 용도도 다 달리 쓰여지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이게 기체가 아무래도 크다 보면 밑에 달 수 있는 무게가 더 높아지는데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아래 좀 무거운 전문가용 카메라를 달 수 있는 거는 기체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고요.
네.
예.
아, 그렇, 네.
가격대는 한 삼백만 원대 정도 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전문 촬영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네. 아, 보통 그런 드론이 사용되어지는 그 용도는 어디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음, 지금 앞으로 시장이 되게 무궁무진한데요.
네.
지금까지는 가장 많이 샤- 사용되고 있는 거는 촬영 쪽이고요.
예. 아,
어, 유럽이나 미국 선진국 같은 데서는 사람 인명구조 하는데, 예를 들어서 바다에 사람이 빠져 있을 때 여기 밑에다가 튜브를 달아서 그런 식으로도 사용을 하고, 혹은 뭐 화재가 난, 난 지역에 하늘에서 뛰어서 사람이 혹시 있는지 그런 작업도 드론으로 지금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어, 그래요? 네네. 네. 그렇군요. 이거로 또 인명도 구조할 수 있고.
예, 그렇죠.
와, 또 화재 진압 뭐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이게 보통 상공 어디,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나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관련 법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육백 미터까지 limit를 걸어놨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기술적으로는 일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바늘과 실처럼 저렇게 지금 이렇게 저렇게 묶여져 있는데 저게 조절 컨트롤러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여기 카메라를 이 조절 컨트롤러에 있는 모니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아, 네네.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저는 처음 봐서 너무 신기하고 궁금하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하나하나 좀 소개 좀 돌아가면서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일단 그 입문자들 혹은 그 일반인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보시는 이 제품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아, 입문자용?
예, 예.
네, 네.
일단 이거는 가격대가 백만 원대라서 예, 일반인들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특별한 세팅이 필요 없이 바로 한 삼 일 정도 배우면 이제 이 조종기가 숙달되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거예요.
네. 예. 네. 예.
예.
아, 그런 입문자들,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요거는 그냥 취미로 사용되는 건가요?
그렇죠. 취미로들 많이 사용하세요.
아, 취미로 날려보고 뭐 이런, 네.
날려보고 자기들 영상을 이제 기록하거나 이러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시죠.
그렇군요. 그분들도 여기에 카메라를 장착을 해서 그렇게 사용하는 건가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카메라가 달려서 나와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네.
아, 그럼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촬영도 가능하고 취미로도 또 날려볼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와, 멋진 취미인데요? 그렇게 한다면? 아, 이것도 지금, 어, 컨트롤러에서 지금 화면이 다 보여지네요.
예. 예.
아, 이렇게 화면을 어떻게 이게 보면서 그러면 날려, 날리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촬영되고 있는 게 어떤 화면인지 실시간으로 컨트롤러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예, 예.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쪽은 또 달라요. 이쪽은 어떤 또, 어떤 드론인지.
이 두 가지 제품은 기체는 같은 모양이고요.
네네. 네네.
밑에 달려있는 이제 카메라의 화소가 다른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색상만 다를 뿐이고요.
네. 이것도 촬영. 또 이거는 아까 초보라, 초보 입문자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조금 전에는 이거는 또, 네.
예, 예. 이거는 이제 그거보다는 조금 더 고급화된 이제 숙련된 분들이 조금 더 선명한 화질들을 원할 때 이 이제 사 케이까지 지원되는 카메라를 장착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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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우리나라도 이게 드론을 취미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신가 봐요.
예, 굉장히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어요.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이제 자기 취미 활동에 돈을 아끼지 않는 성향이 많이 있어서, 예, 키덜트라는 말도 생겨났고, 그래서 지금 이런 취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늘어나는 추세예요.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렇군요. 예. 아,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이쪽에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는 지금 뭐, 와, 이거는, 네네.
아, 이거 소형 드론은 아직 지금 판매 중이진 않고요.
네.
음, 그냥 이거는 그냥 소개해드립니다. <laughs>
아, 그냥 아직 판매는 안 되지만, 그냥 소개 정도로.
예. 예, 예.
아, 예쁘다. 어쩜 그쵸?
근데 이 작은 것도 지금 가능합니까? 날아가는 거?
예, 지금 이거는 핸드폰으로, 핸드폰 앱으로 연결해서 그냥 카메라 기능은 없고요.
어,
날리는 정도.
아, 어, 날긴 나는데,
아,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저는 영화에서 그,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니고, 어, 외국에서 이렇게 어, 농업 하시는 분들도 이런 걸 가지고 사용하시는 걸 봤어요.
예, 예. 아, 그렇죠. 근데 그거는 이제 이거 방금 보신 저 제품보다도 훨씬 큰 제품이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이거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예. 이거는 지금, 어, 외국 같은 경우에서는 정부 기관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이 카메라가 굉장히 중량도 있고 가장 큰 특성이 되게 멀리 있는 것까지도 열여덟 배 확대가 되기 때문에 볼 수 있다는 점인데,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인명구조나 이런 데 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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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예. 네, 네. 아, 그렇군요.
드론을 취미로 가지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다. 이 기계만, 뭐, 이 드론만 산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어떤 교육이 또 필요한가요? 아니면은 어떻게 입문을 하게 되나요?
음, 일단 처음에는 입문자용으로 저렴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걸로 어느 정도만 이제 비행이 숙달되고 나면 누구나 큰 뭐 교육 필요 없이 예, 충분히 사용하고 즐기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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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보통 이제 이렇게 취미를 가지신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동호회도 뭐 이렇게 결성이 되겠어요?
그렇죠, 예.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마지막으로 저쪽에 한번, 네, 궁금한 거 있으세요? 특히 여기는 남자분들이 이런 드론에 대해서 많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땐 굉장히 소형인데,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아, 이거는 그냥 데모 버전이고요.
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밑에 이제 다른 카메라를 장착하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 위해서 지금 데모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네. 네네. 아,
여기에는 이제 케이스만 이렇게 있어서 다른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카메라를 여기다 장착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정말 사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그렇죠.
취미는 물론 촬영, 인명구조.
그렇죠.
예. 그런 것까지.
뭐 미국에서는 이미 택- 아마존에서 이 드론을 이용해서 택배 배달까지 시행 중이라고, 예, 시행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오, 그래요? 그렇군요. 야, 정말 사람, 어, 많은 사람의 일을 얘가 또 혼자서도 처리를 해줄, 해줄 수도 있다.
그렇죠.
시간도 절약하고.
그렇죠.
아, 그렇군요. 아우, 정말 좋은 멋진 드론 잘 봤습니다.
예.
설명도 잘 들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혹시 좀 이렇게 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아, 이제 저희 유닉 코리아가 오월 중순부터 정식으로 런칭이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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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때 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